안녕하세요. 라오스 국제결혼 전문 무한라오 국제정보입니다. 국제결혼 상담을 하다 보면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용이 비싸고 싸구려 모텔 같은 호텔에서 현지 체류를 하고 호텔에만 처박혀 있어도 여성만 잘 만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제결혼 중개업체의 국제결혼 중개 방식이나 여성 검증 등은 상관없이 자신만 결혼 잘해서 잘 살면 좋은 국제결혼 중개업체, 잘못되면 나쁜 국제결혼 중개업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인 남성의 입장에서는 국제결혼업체의 중개 방식이나 여성 검증이 어떻든 간에 결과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좋은 여성을 만나 결혼 잘하고 잘 살면 됩니다. 그럼에도 왜 많은 사람들이 여성 검증 방법이나 국제결혼 진행 방식 등을 궁금해할까요? 이는 아마 좋은 여성을 만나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함이 아닐까 합니다. 국제결혼은 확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다른 사람이나 업체의 도움으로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한 살이라도 적을 때 결혼을 하거나 외모 관리 및 급여 등의 생활 수준을 높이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으로 여성 선택의 폭을 넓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며 주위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국제결혼업체를 통해 결혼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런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업체의 이익 극대화를 위한 저렴한 서비스 품질은 자신을 돋보이게 할 수도 없고 일반적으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국제결혼 특성상 여성이 남성에게 신뢰를 갖기 힘듭니다. 천사라 할지라도 싸구려 호텔에서 숙박하며 싸구려 호텔 식당 또는 싸구려 음식점에서 자신을 맞이하는 나이 많은 외국인의 첫 모습에 믿음이나 신뢰보다는 불안한 마음이 클 것입니다. 특히 대부분 외국인 여성은 경제적 여건에 의해 국제결혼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여성들에게 현지인 생활 수준의 당신 모습에 어떠한 희망을 가지고 결혼을 택하겠습니까? 실제로 싸구려 호텔에서 만남을 했을 때와 5성급 호텔에서 만남을 했을 때 여성이나 여성 부모님의 반응이 다릅니다. 이는 싸구려 호텔에서 첫 만남을 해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건 뭐지? 라는 느낌과 마치 계약을 하듯이 결혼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저희 고객의 5성급 호텔에서 첫 만남을 보면 일단 여성과 부모님의 표정이 좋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남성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하여 여성이나 여성 부모님이 먼저 사적인 질문과 농담까지 섞어가며 즐겁게 대화하고 밝은 표정으로 안심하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이게 국제결혼 중개 서비스의 차이이고 서로에 대한 모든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외국인 여성에게 한국인 남성을 가장 돋보이게 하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국제결혼은 한국인 남성이 외국인 여성에 비해 월등히 나이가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과 부모님은 당연히 여기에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 여유 있어 보이는 안정적인 모습과 고급스러운 자리에서 만들어지는 자연스러운 분위기만으로도 여성과 부모님의 불안을 상쇄시키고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위임 계약에 맞는 국제결혼 비용의 합리성과 효율적 집행이나 여성 집안 및 주변인들의 개입 차단 등 고급스러운 국제결혼 중개 서비스가 필요한 이유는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도 업체의 영리를 위해 정당한 비용을 지불하고도 싸구려 호텔에서 배우자와 첫날 밤을 보내게 하고 싸구려 음식점에서 첫 만남을 하게 하는 그런 것이 아무 상관없다고요? 그럼 최소한 그런 일정에 맞는 비용을 지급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싸구려 호텔, 싸구려 음식점에서 국제결혼을 해도 상관없다는 말은 그만큼 국제결혼을 잘하고 싶다는 말이지 실제 그런 곳에서 국제결혼을 하고 싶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일부에서는 의례적으로 국제결혼은 그런 대우를 받아도 당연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국제결혼 업체가 결혼을 시켜주고 잘 살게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마치 국제결혼 업체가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것처럼 호도하여 정작 중요한 것을 인지하지 못하게 합니다. 내 돈 내고 나의 선택으로 하는 국제결혼입니다. 국제결혼을 원하는 모든 분들이 합당한 대우받으며 강요나 회유 없이 스스로의 결정으로 행복한 국제결혼 하셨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라오스 국제결혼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라오스 여행 등 라오스 현지 정보는 네이버 블로그 무한라오 국제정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